안녕하세요. 벼리 1학년 이지은입니다. 저는 자율주행 로봇으로 발열 감지, 5G 융합 서비스로 코로나19 대응한다 라는 기사를 스크랩했고요. 기사 요약 내용을 간단하게 설명해보자면 코로나19에 대응하기 위해 인천국제공항에 구축된 5G 기반 비대면 안전방역 서비스가 있는데요. 이 서비스는 5G 기반 자율주행 로봇, 키오스크 등을 통해 이용객에 대한 발열 및 마스크 착용 유무를 감지하고 또 감염 의심자 검사 유도와 유증상자 발생 시 이동경로 조회, 소독 등의 비대면 방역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아울러 실시간 인공지능 영상 분석을 통해 공항 내 쓰러진 이용객, 작업자 및 화재 상황, 수화물 낙하 등 위험 요소를 감지, 통보하는 비대면 안전 서비스도 제공하고요. 특히 초고속 초저지연 서비스 구현을 위해 28GHz 기지국을 구축하고 MEC 플랫폼에 국산 AI 반도체 기술을 활용하는 등 최신 정보통신 기술의 테스트베드 역할도 수행 중이라고 합니다. 기사 내용에 대한 저의 생각은요. 실시간 인공지능 영상 분석을 통해 쓰러진 이용객, 작업자 및 위험 요소를 감지하는 서비스가 가장 기억에 남았던 것 같습니다. 쓰러진 사람이나 위험 요소 등을 감지하려면 여러 각도에서 촬영한 영상들을 모두 한꺼번에 분석하여 파악하는 방식일 거라고 추정이 되는데 분석 속도가 굉장히 빠른 것 같고 분석 과정이 궁금해졌었습니다. 그 외에도 감염 의심자 검사 유도와 유증상자 발생 시 이동 경로를 조회하고 소독하는 등의 서비스 또한 제공한다고 하는데 코로나19로 인력이 부족하고 공항 내 직원, 이용객 등의 사람들이 확진을 최소화해야 하는 상황에 적절한 방식이라고 생각됩니다. 다만 감염 의심자 검사 유도를 할 경우 의심자의 강력한 거부나 도주 등 검사 이행이 어려운 경우가 있을 거라고 생각하는데 그 경우에 대응할 방법 또한 필요해 보인다고 생각합니다. 직원이 대기하는 것으로는 한계가 있을 수 있으니 저런 경우 도주 등의 저런 경우가 잦다면 다른 방안이 필요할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들고요. 인천국제공항에 구축한 이 서비스 외에도 모바일 맥 기반 5G 기반 융합 서비스 발굴 및 공공선도 적용 사업이 진행되고 있다고 하는데 각 부분에서 순기능을 하는지가 앞으로 주목해야 할 부분 같고요. 기술적인 오류는 빠르게 고치고 발전이 필요한 부분 발전시켜 기술 완성도를 높여 그렇게 완성된 기술 모두가 빠르게 도입될 수 있도록 해야 될 것 같다고 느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저는 넷플릭스의 성공 비결은 빅데이터 기반의 맞춤형 콘텐츠라는 제목으로 신문 스크랩을 준비해 보았습니다.
넷플릭스는 세계 최대 유료 동영상 서비스로 우리나라 국내에서도 지난해 10월 월 결제액만 260억 원, 유료 가입자 수는 200만 명을 넘어설 정도로 엄청난 성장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넷플릭스가 이렇게까지 성장할 수 있었던 비결은 바로 빅데이터 기반의 맞춤형 콘텐츠에 있는데요. 넷플릭스는 회원들이 영상을 시청하면 별점을 매기게 하여 데이터를 차곡차곡 축적합니다. 이 데이터를 활용해 시청자마다 선호 영상을 분석하여 다음에 볼 것 같은 영상을 자체적으로 추천해주는 추천 알고리즘 시스템으로 맞춤형 콘텐츠를 제공합니다. 이 때문에 타사에 비해 양은 적었지만 회원 개개인의 니즈를 적절하게 충족시켜줄 수 있어서 끊임없이 사랑받고 있습니다. 저는 이 신문 스크랩을 준비하면서 넷플릭스는 폭발적인 성장으로 수많은 스타트업의 표본이 되었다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DVD로 시작하여서 스트리밍 그리고 오리지널 시리즈로 이동하며 전례 없이 빠른 속도로 성장하면서도 위기 상황 속에서 경쟁력을 가지고 어려움을 극복해 나가는 넷플릭스의 행보를 보며 참 대단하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마도 넷플릭스의 성장세는 계속될 것 같은데요. 그중 가장 큰 이유는 사람들의 동영상 콘텐츠 소비가 끊임없이 증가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저는 인공지능에 대한 기사를 스크랩했습니다. 인공지능이 최근 사회의 이슈가 된 만큼 발표를 잘 들어주시길 바랍니다. 먼저 기사의 제목은 창의적인 AI에게 인간이 배우는 시대가 왔다? 입니다. 여러분, 인공지능에 대해 잘 알고 계신가요? 쉽게 말해 인공지능은 인간의 지능을 흉내내는 기술입니다. 최근 인공지능에게도 창조력이 있다고 하는데요. 이에 반대하는 의견도 있지만 동의하는 의견도 있습니다. 이 기사에서는 인공지능의 창조력에 긍정하는 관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일단 인공지능을 사용한 알파고의 사례를 살펴보면 알파고는 사람의 바둑 기보를 바탕으로 학습하지만 정작 바둑을 둘 때에는 자신만의 새로운 방식을 선보였습니다. 이는 인공지능이 그저 통계를 결합하는 것이라고는 보기 어렵습니다. 그럼 인공지능이 창조할 수 있는 원인은 무엇일까요? 바로 최적화 시스템과 기계학습인데요. 옆에 용어 정리를 보시면 최적화 시스템은 시스템이 최적의 결과를 산출하도록 도와주는 기술이지만 이에는 두 가지 제약이 있습니다. 당연히 항상 최적의 완벽한 결과만을 낼 수는 없기 때문이죠. 하지만 이런 제약을 없애기 위한 것이 바로 기계학습입니다. 이는 시스템이 인간의 도움 없이도 스스로 학습할 수 있도록 하는 것으로 앞서 말한 제약들을 빠르고 정확하게 줄여 최대한 최적에 가깝도록 도와주는 것입니다. 유튜브 활동가인 무니무니 교수의 사례로는 기계학습의 일종인 유전자 알고리즘을 활용해 시스템이 스스로 그네 타는 방법을 창조하기도 했죠. 이렇듯이 인공지능에게 사람이 배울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 기사에 대한 저의 견해는 먼저 인공지능은 아직까지 인간이 시키는 일만 할 뿐 그 이상의 것, 즉 인간 고유의 창조력을 가지지는 않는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인공지능이 저의 생각보다 인간에게 많이 다가왔다는 생각을 하니 두려워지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다시 생각해보면 인공지능이 할 수 없는 것이 있습니다. 바로 공감입니다. 앞의 기사처럼 인공지능의 새로움과 창조와 같은 것들은 인간보다 뛰어날지라도 사람 사이에서 공감하고 소통하고 신뢰하는 감정 자체를 가지지는 않습니다. 우리 인간은 인공지능의 출현 이후 부쩍 인간다움에 대해서 찾고 있는데요. 이런 인간다움에는 사람과 사람 사이의 공감, 이해, 소통, 갈등과 같은 감정에 있을 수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최근 사람들의 감정 교류, 감수성 등이 많이 줄어든 것 같아 안타깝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우리가 정작 두려워해야 하는 것은 인공지능이 아닌 인간다움을 잃고 있는 우리의 모습일지도 모른다고 생각했습니다. 앞으로 여러분들도 인간다움에 대해 진지하게 생각해보고 이를 위해 노력해보는 것은 어떨까요?
국내 연구진이 인간 뇌의 계산 방식을 이용한 컴퓨터 알고리즘을 개발했습니다. 기존 컴퓨터 시스템은 메모리와 연산 장치가 분리돼 있어 빅데이터를 메모리와 연산 장치 간에 송수신할 때 속도가 느려지는 병목 현상이 종종 발생합니다. 이러한 기존 송수신 방식을 비지도 군집화 기계학습 알고리즘이라 하는데, 데이터 처리에 있어 연산량 및 데이터 처리량이 기하급수적으로 늘어 연산의 문제점을 갖고 있습니다. 이것을 해결하기 위해 메모리 기반의 연산 컴퓨터 아키텍처를 활용했습니다. 여기에 연구진들은 초차원 컴퓨팅 알고리즘도 함께 적용했습니다. 숫자로 구성된 기존 데이터를 패턴화된 수많은 비트열로 재구성해 병렬 고속 연산이 가능해졌습니다. 연구진은 메모리 기반 연산 아키텍처와 초차원 컴퓨팅 알고리즘을 통해 기존 대비 59배 속도 향상과 251배의 향상된 에너지 효율성을 달성했습니다. 빅데이터의 뜻은 엄청난 양의 데이터란 뜻으로 데이터를 처리하는 데 있어서 속도가 느린 줄 알고 있었는데 빅데이터의 처리 속도를 위해 인간 뇌의 계산 방식을 이용한다고 해서 놀랐다. 나는 일단 인간 뇌의 계산 방식보다 컴퓨터의 계산 방식이 더 빠를 줄 알고 빅데이터 속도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당연히 현재 가장 빠른 컴퓨터를 이용할 줄 알았기 때문이다. 이 기사를 읽기 전에는 4차 산업혁명이 빠르게 진행되면서 인간의 일을 기계가 대신할 수는 있지만 기계의 일을 인간이 대신할 수 없다고 생각했다. 하지만 이 기사를 읽고 난 후 오히려 기계도 인간의 도움으로 해결해야 될 문제가 많구나라고 생각하게 되었다. 또 나는 4차 산업혁명이 시작되면 기계가 다 대체하기 때문에 일자리가 줄어드는 거 아니야 라는 부정적인 생각만 하고 있었는데 이번 빅데이터 처리 속도 해결을 읽고 나서 줄어드는 직업의 수보다 새로운 직업의 수가 더 늘어날 것이라는 긍정적인 생각도 할 수 있는.
서울에 있는 국립중앙도서관은 올해 사서를 위한 사서지원 서비스를 도입하였는데요. 간단하게 사서지원 서비스를 설명하자면 사서지원 서비스란 도서관 업무에 필요한 모든 콘텐츠를 이용자가 자료를 검색하기 쉽도록, 도서관의 서비스가 안정적으로 제공이 되도록, 또 모바일에서도 서비스를 누릴 수 있도록 제작하였습니다.
기존에는 4개의 서비스가 개별적으로 서비스되었고 PC를 기반으로 한 검색 서비스였다면 이번 서비스는 한 개의 통합 서비스를 구축해 4개의 영역 모두를 검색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또 이용자의 다양한 접속 환경을 고려해 PC뿐만 아니라 모바일에서도 이용할 수 있는 반응형 웹 방식을 채택하였습니다. 이와 관련하여 국립중앙도서관 관계자는 개편된 통합 서비스를 통해 이용자의 웹 서비스 간 이동거리를 대폭 줄였다는 점, 개발된 공통 핵심 기능을 활용해 향후 새로운 콘텐츠 공유와 서비스 확장이 용이해졌다는 점이 대표적 개선 사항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이어 앞으로 이용자별 맞춤형 웹페이지 curation과 AI를 활용한 서비스 개발 등을 통해 이용자 만족도를 더욱 높일 계획이라고 덧붙였습니다. 반응형 웹방식이란 사용자가 보는 디바이스에 따라 웹페이지의 크기나 레이아웃이 조절되는 것을 말합니다. 도서관은 도서관을 이용하는 고객을 위한 서비스를 만드는 경우가 주된 경우인데 사서를 위한 서비스를 만들었다는 점에서 크게 칭찬받아 마땅하다고 생각합니다. 아직 국립중앙도서관밖에 시행이 되지 않았지만 좋은 효과를 얻어 다른 도서관에도 어서 빨리 시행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1616 안정민 발표 시작하겠습니다. 저는 식품 산업의 판도 바꾸는 3D food printer, 초콜릿부터 고기까지 음식을 출력한다라는 신문 기사를 스크랩했고요. 전체적으로 3D food printer의 정의와 최근에 3D food printer의 활용과 개발이 적극적으로 이루어지고 있다는 내용이었습니다. 저는 이 기사를 보면서 3D 프린터가 음식을 생산하는 데 쓰일 수 있다는 사실을 알았고, 이러한 기술을 무조건적으로 수용하기보다는 비판적인 시선으로 바라보는 자세가 필요하다고 느꼈으며, 훗날 식품공학 직종을 종사하고 있는 내가 3D food printer와 같은 기술을 활용하여 소비자들에게 좋은 식품을 섭취할 수 있도록 장려하겠다는 다짐을 하게 됐습니다. 신문에서 나오는 용어는 노인 친화형 음식은 노인 몸 상태에 맞도록 만든 음식이고, 판도는 어떤 세력이 미치는 영역 또는 범위를 의미합니다. 또한 3D food printer로 만든 스테이크 노바미트는 3D food printer로 만든 최초의 스테이크이며, 쌀, 완두콩 등의 단백질 가루와 해초 성분을 결합해 만든 100% 식물성 고기로 이 재료를 자체 개발한 3D 프린터를 이용해 1시간 만에 스테이크로 뽑아냈다고 합니다. 또한 개발자는 노바미트가 고기의 질감과 맛을 그대로 모방한 식물성 고기라고 밝혔으며, 현재 노바미트는 4온스 약 113g당 3달러로 판매되고 있습니다.
1623 이하현 발표 시작하겠습니다. 개인 공기살균기 에어패딩 등 아이디어 제품 파는 광고 회사들이라는 기사를 가지고 왔습니다. 이 기사는 최근 광고 회사들이 창의적인 아이디어가 담긴 상품을 직접 만들어 팔고 있다. 브랜드를 알리는 카피 문구나 영상만으로는 살아남기 어려워지면서 미래의 먹거리 발굴에 속도를 내고 있다. 광고회사 이노션은 지난달 미래형 패딩인 에어패딩을 출시하였다. 마치 물놀이 튜브처럼 생긴 비닐 점퍼에 공기를 빵빵하게 주입해 입는 점퍼다. 이 옷은 동물보호 캠페인에 앞장서 온 이노션의 제안으로 출시됐다.
또 코로나 시대에 살균기를 아이디어 상품으로 내놓은 곳도 있다. 광고회사 컴투게더 PRK는 개인 공기살균기 컴투게더를 출시하였다. 미국 식품의약품 PDA에 등록한 제품으로 양음이온을 방출해 바이러스와 박테리아를 없앤다는 게 회사 측의 설명이다. 저는 올해 여러 광고 회사들이 코로나 사태의 피해를 받아 창의적인 마케팅 작업을 하고 있다는 소식을 들어본 적 있습니다. 하지만 에어패딩과 컴투게더 같은 기존의 생각을 벗어나 새로운 상품을 만들어내는 것은 혁신적이라고 느껴졌습니다. 에어패딩이 지금보다 우리 생활에 더 들어와서 잘 쓰이게 된다면 패딩을 만들 때마다 털을 제공하는 동물들에게 피해를 더 주지 않을 수 있기 때문에 발전 가능성이 무궁무진하다고 생각합니다. 또한 패딩을 폐기할 때도 편리할 것이라고 생각됩니다. 광고 관련 기업들이 사회의 트렌드를 파악하고 여러 사람들의 의견을 수렴하는 것이 가능했기 때문에 이러한 상품들이 나와줄 수 있을 것입니다. 이 기사를 통해 시대를 멀리서 볼 수 있는 능력과 다양한 분야의 사람들과 의논을 하여 보다 더 좋은 결과물을 이끌어낼 수 있다는 것을 배웠습니다. 어려운 용어로는 에어패딩의 에어 노즐로 원통형의 단면적 끝부분을 축소하여 공기를 분출한 입구를 말합니다. 오른쪽 위의 사진은 에어패딩 상품에 관한 사진이고 오른쪽 아래는 개인 공기살균기 컴투게더라는 제품의 사진입니다. 이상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어린이는 잠재적 위험 집단인가? 최근 카페나 음식점 등에서 아이를 동반한 고객의 출입을 제한하기 위해 노키즈존을 도입하는 사례가 늘고 있다. 아이의 소란스런 행동과 이를 방치하는 부모의 행동이 노키즈존 확산의 주된 원인이지만 매장에서 발생한 안전사고의 책임은 업주에게 있다는 법원의 판결도 주요 이유 중 하나이다. 경기도의 경우 수원시나 성남시, 고양시 등 어린이가 많이 거주하는 지역을 중심으로 노키즈존이 확산되고 있다. 경기연구원은 노키즈존 확산 어떻게 볼 것인가 연구보고서에서 노키즈존에 대한 경기도민들의 인식을 조사했다. 그 결과 응답자 93%가 공공장소에서 소란스런 아이들이나 우는 아이들로 인해 불편을 경험했으며 불편을 경험한 장소는 카페나 음식점이 가장 많았다. 노키즈존은 아이의 기본권 침해에 해당하느냐는 질문에는 그렇지 않다는 견해가 우세한 것으로 나타났다. 또한 아이의 기본권보다 고객의 행복추구권이 우선이라는 견해는 51.4%로 통계되었다. 노키즈존은 어린이라는 특정 집단 전체를 잠재적 위험 집단으로 간주하고 사전 차단한다는 점에서 기본권 침해의 소지가 다분하다고 말할 수 있다. 설문조사에서도 아동 집단 전체가 아니라 특정 행위만을 문제 삼아야 한다는 견해가 61%인 만큼 구체적인 행동, 뛰는 행동 금지, 소란 금지 등을 통제하고 아이들을 위한 놀이용품을 비치해두는 배려가 필요하다는 인식이 나타나 있다. 이후 보고서는 어린이집이나 유치원에서 소방안전교육이나 교통안전교육을 실시하듯 공공장소 예절교육을 실시하는 것도 바람직하며 인성 테마파크를 활용한 체험학습별 인성교육도 중요한 해결책이 될 것이라 내다봤다.
본 기사를 통해 경기도민들의 대부분이 소란스러운 아이들이나 우는 아이들로 인해 불편을 겪었고 아이의 기본권보다 고객의 행복 추구권을 우세하게 여긴다는 것을 알 수 있었다. 노키즈존이 아닌 만약 특정 인종에 대한 출입 금지라면 어떨지 생각해보았다. 아마도 그것이 차별행위라는 지적엔 대부분 동의할 것이다. 아시아인들은 매너가 없다거나 흑인이 범죄를 자주 저지른다는 식의 설명이 얼마나 조악한 것인지 우리는 알고 있다. 현실 사회에서 아이들은 약자라고 생각한다. 아직 사회화 기회를 충분히 갖지도 못했고 부당한 대우를 받았을 때 스스로 목소리를 내기도 힘든 처지라고 생각하기 때문이다. 노키즈존은 나이라는 특성으로 형성된 약자적 위치의 집단을 구조적으로 배제하는 차별이라 정의한다고 한다. 어른들은 아이들이 만드는 소란스러움과 불편함을 싫어할 수 있다. 그러나 그들이 어느 정도 성장할 때까지 불편함이 동반되는 건 자연스러운 일이다. 오은영 육아 전문가의 말을 빌리면 부모들은 아이들이 우는 시간을 인내해야 한다고 말했다. 즉, 언어를 습득하지 못한 아이들이 울고 떼쓰는 것은 유일한 의사소통 방법이기 때문이다. 부모가 아이들을 기다리듯이 사회도 미래의 사회 구성원들이 사회화될 시간을 인정하고 인내해야 한다고 생각한다. 이는 공존하기 위해 약간의 불편함을 감수하는 선택과 그 불편함을 이유로 모두가 누려야 할 누군가의 권리를 통제하려는 선택, 둘 중 어느 편이 더 건강한 사회를 만들 수 있는지에 대한 답이기도 하다라고 말할 수 있다. 그 누구도 함께 있기 불편하다는 이유로 배제되고 지워져서는 안 된다. 어렸을 때 거부당했던 경험이 있는 아이들이 자라서 성인이 된 후에는 그때 오는 여러 가지 문제들은 사회 전체가 감당해야 할 새로운 문제가 될 가능성이 크다고 여긴다. 본 기사에서는 어린이집, 유치원에서의 교육이 해결책이 될 것이라 주장하였다. 하지만 아이를 통제하는 것이 아닌 보호의 관점에서 접근해야 한다. 유치원에서의 교육 역시 중요하지만 더불어 사회 전반적으로 다각도에서 문제를 해결하려는 노력이 뒷받침되어야 할 것이라 생각한다.
저는 3D 슈퍼주니어, SK텔레콤, SM과 손잡고 3D 혼합현실 공연이라는 기사로 신문 스크랩을 하였습니다. 기사의 내용을 보기 전 용어 정리 먼저 하겠습니다. ICT 기술이란 정보기술과 통신기술의 합성어로 정보를 주고받는 것은 물론 개발, 저장, 처리, 관리하는 데 필요한 모든 기술을 의미합니다. B2B란 business to business의 줄임말로 기업 대 기업이라는 의미입니다. 실감 미디어란 현실 세계를 가장 근접하게 재현하고자 하는 차세대 미디어로 표현력과 선명함, 현실감을 현재 제공되는 미디어보다 훨씬 좋은 기능으로 제공하여 방송, 게임, 영화 등의 분야뿐만 아니라 컴퓨터 그래픽, 디스플레이 등 다양한 분야에서도 활용되는 미디어를 의미합니다. 언택트란 부정접두사인 un과 접촉하다라는 의미의 컨택의 합성어로 비대면, 비접촉 방식을 의미합니다. 혼합현실이란 현실 세계에 가상현실과 증강현실을 결합시킨 디지털 콘텐츠 기술입니다.
이제 잠시 영상을 멈추고 기사 요약글을 읽어주세요. 다 읽으셨나요? 다음으로는 이 글에 대한 저의 견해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코로나19로 오프라인 공연이 주춤하는 사이 이러한 변화에 맞춰 디지털 혁신의 변화 속도는 더욱 가속화되고 있습니다. 온라인 콘서트는 시각적 효과를 통해서 풍부한 감흥을 불러일으킬 수 있습니다. 음향기기보다 화려한 조명을 통해 시각적 효과를 풍부하고 다채롭게 구사할 수 있고 시각적 기술의 향연으로 홀로그램은 물론 가상현실, 증강현실, 그리고 3D 혼합현실이 무대 콘서트와 융합할 수 있습니다. 슈퍼주니어 콘서트에서 최시원이 12m의 거인의 모습으로 나타난 것처럼 현실과 비현실을 오가는 체험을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처럼 언택트 시대의 위기를 어떻게 극복하고 더 나은 세상을 만들어가는 것은 결국 우리의 선택인 것입니다. 위기를 기회로 삼아 디지털 기술을 발전시켜 시공간의 제약을 받지 않고 더 많은 콘텐츠를 즐길 수 있도록 해야 한다고 생각하였습니다. 앞으로 더욱 발전하여 예술과 첨단 기술이 융합된 미래 콘텐츠의 행보가 기대됩니다.
저는 2020 위기 속 활약, 플랜B로 흥행 거둔 예능, OTT로 신한류 이끈 드라마라는 기사로 신문 스크랩을 하였습니다. 기사의 내용은 코로나19 확산세로 플랜 B를 가동하게 된 방송가를 이야기하며 성공 사례와 아쉬운 실패 사례를 보여줍니다. 성공 사례에는 MBC 놀면 뭐하니와 tvN 유퀴즈 온 더 블럭이 있었는데요. 두 프로그램 모두 공간만의 변화가 아닌 사람을 활용한 아이템이 성공의 요소라고 볼 수 있었습니다. 또 기사에서는 코로나19 상황에 OTT 서비스를 통해서 입지를 더욱 굳건히 하게 된 한국 드라마에 대해도 다룹니다. 전문가는 이에 대해 한국 드라마가 OTT에 비교적 빨리 진입한 것이 유리하게 작용했다고 평가합니다. 기사의 용어를 정리해보면 포맷은 방송 프로그램의 특성을 이야기하는 말이고 OTT는 인터넷을 통해 볼 수 있는 TV 서비스를 말합니다. 성패, 시국, 시의에 대한 뜻도 정확히 알기 위해 찾아보았습니다. 이 기사에 대한 저의 견해는 코로나19에 맞춰 적응한 프로그램의 예로 유퀴즈 온 더 블럭이 매우 적합하다고 생각했습니다. 유퀴즈 온 더 블럭은 길거리 토크라는 핵심 요소가 빠질 수밖에 없었던 만큼 더욱 신선한 특집과 기획으로 프로그램을 구성했습니다. 또 많은 한국 드라마들이 성공한 사례를 보면서 빠르게 변화하는 미디어의 형태를 잘 포착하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는 것을 다시 한번 느끼게 되었습니다.
제가 선택한 기사는 꽁꽁 얼어붙은 패션업계 하이서울 패션쇼 라이브 마켓으로 활기 찾아라는 기사입니다. 이 기사의 내용은 서울특별시가 주최하고 SBA가 주관하여 참여 기업들의 브랜드 인지도 및 매출 향상 지원을 위하여 하이서울 패션쇼 라이브 마켓이 3일간 라이브 방송으로 진행되었습니다. 무관중 비대면으로 진행되었으며 네이버TV와 브이라이브를 통하여 브랜드별 개성 있는 패션쇼 영상이 공개되었고 많은 패션 관계자들의 주목을 받았습니다. 이 라이브 마켓은 코로나19로 침체에 빠진 패션 디자이너들의 요청에 따라 온라인 수주 상담회와 함께 패션쇼와 연계하여 직접 매출 향상을 지원하고자 마련되었습니다. 또 이 마켓에는 15개 브랜드와 모델이 직접 시즌 컨셉 및 코디 방법 등을 재미있게 소개하며 디자이너 제품 등을 판매하였고, 특히 실시간 방송 중에는 최대 40% 할인 프로모션이 적용되어 고객들의 관심을 끌었습니다. 3일간 진행된 라이브 방송은 일평균 1만 명 이상의 고객이 동시 접속하여 누적 조회수 3만 건 이상, 누적 좋아요 수 10만 건 이상, 실시간 댓글 참여는 11만 건 이상을 기록하는 등 큰 호응을 받았습니다. 한편 행사 관계자는 내년에는 현장에서 패션쇼를 즐길 수 있기를 바라며 하이서울 패션쇼는 올해와 같이 패션쇼 이후 판로 확보를 통한 매출 향상까지 지원하여 패션 디자이너들의 성장을 지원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앞으로도 서울을 대표하는 우수 디자이너가 배출되어 주목받는 패션쇼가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하이서울 패션쇼 라이브 마켓의 구체적인 사례로는 브랜드 토세 커스터머스의 경우 일정 금액 이상 구매 시 스웨트 티셔츠, 남자 지갑, 그리고 스카프 등의 제품이 무료로 증정되었습니다. 또 구매 고객 중 20명에게는 추첨 이벤트를 통하여 로카 에스프레소 커피를 제공하기도 하였습니다. 저의 개인적인 견해로는 패션업계는 인력이 많이 필요하고 사람이 많이 붐비는 장소 등이 필수적인 업계이기에 코로나19 사태에 직격탄을 맞은 셈이라고 생각하였습니다. 또 경제적으로도 많은 손실이 일어나 삭막하던 패션업계에 이러한 라이브 방송을 통한 마켓은 아주 획기적이며 온기를 불어넣어 준다고 생각하였고, 이를 기회로 한국 브랜드들을 더욱 알릴 수 있고 다양한 프로모션 등을 통하여 방송을 실시간으로 시청하는 시청자들에게 혜택을 주고 전문 MC와 모델이 직접 시즌 컨셉과 코디법을 재치있게 소개하여 디자이너 브랜드 특유의 무거운 분위기를 가볍게 바꾸어 시청자들에게 친근하게 다가갔다고 생각하였습니다. 이렇게 최소한의 인력으로 한 업계를 되살리는 것이 절대 쉬운 일이 아니기에 서울특별시와 SBA의 노력이 더욱 와닿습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매일신문의 기사를 스크랩했습니다. 출처는 오른쪽 아래에 자세히 적어놨습니다. 기사 요약글을 읽기 전에 먼저 어려운 용어를 정리하고 가겠습니다. 오른쪽을 봐주세요. 드라이브스루는 운전자가 차에 탄 채로 물건을 구매할 수 있는 방식 또는 그러한 판매 방식의 상점을 뜻합니다. 의구심은 믿지 못하고 두려워하는 마음, 웰빙은 몸과 마음의 편안함과 행복을 추구하는 태도나 행동을 뜻합니다. 생경스럽다는 무엇인가 처음이거나 익숙하지 못하여 부드럽지 못하고 딱딱한 데가 있음을 뜻하고, 병기하다는 함께 나란히 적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렇다면 이제 잠시 영상을 멈추고 기사 요약글을 읽어주세요. 다 읽으셨나요? 보시다시피 이 기사는 마치 한글처럼 쓰이는 외래어나 외국어 같은 단어를 국립국어원에서 굳이 순화한 것에 대해 비판하는 내용입니다. 이 글에 대한 제 견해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왼쪽을 봐주세요. 저는 교내에서 언어 순화 활동을 한 적이 있습니다. 이 활동은 다양한 연령대의 사람들이 외래어, 신조어 등 어려운 단어를 더 쉽게 이해하길 원하는 마음에서 시작되었습니다. 하지만 활동을 진행하면서 우리 삶에 노출된 빈도수가 높은 외래어나 신조어를 순화하여 그걸 사용하기를 권장한다면 과연 사람들이 순화한 단어를 사용하려고 할까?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사람들은 직관적인 것을 추구하기 때문에 이 기사에 나왔던 것처럼 단어를 보고 직접적으로 의미를 파악하지 못하고 단어에 대해 질문하는 것을 비효율적이라고 생각하게 될 것입니다. 비효율적이라고 인식된 단어는 사용되지 않을 것이고 결과적으로 그 단어는 잊혀지게 됩니다. 그러므로 국립국어원에서는 언어 순화의 목표인 원활한 의사소통에 초점을 두고 정말로 필요한 경우에만 언어를 순화해야 한다고 생각했습니다. 지금까지 벼리부원 2학년 이지윤의 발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
2학년 3반 남은정입니다. 코로나19.
안녕하세요. 저는 벼리 2학년 서예은입니다. 저는 진성의 칼럼 문화예술 창작교육의 중요성이라는 기사를 스크랩하였습니다. 이 기사의 내용을 짧게 요약해보자면 한국의 예술교육이 점점 사라지는 추세를 보이고 있다는 것입니다. 한 인간이 바르게 서기 위해서는 예술교육이 근본을 이루어야 하는데요. 우리 교육은 점점 인간의 정서와 감성을 발달시키는 예술교육이 줄어들고 있습니다. 요즘 사회적 문제로 크게 대두되고 있는 청소년들의 집단폭력 같은 이런 청소년 문제들을 해결할 수 있는 것 또한 예술교육이라고 이 기사에서는 말하고 있습니다. 더구나 우리나라에서 가장 오래된 교육기관인 성균관이 추구했던 교육 또한 예술교육이라고 합니다. 성균관은 이 예술교육을 실천함으로써 학생들이 인간됨을 배우고 그로 인해서 우리나라에서 정말 많은 문학가들과 예술가들을 육성시켰다고 할 수 있습니다.
초중등 교육과정에서 미디어나 영화 형성이 강조되고 있는데요. 하지만 이에 반해서 예술창작 교육은 점점 사라지고 있다고 합니다. 시쓰기나 그림, 음악, 체육 등 예체능에 관한 일체의 고민이나 노력 없이 인생을 보내고 있는 청소년들은 정말 불행할 것이라고 이 기사에서는 말하고 있습니다. 이에 대해서 저의 생각을 써봤는데요. 저는 평소 수업을 들으면서 문학적인 글을 창작하는 활동을 정말 좋아해서 이런 활동을 할 기회들이 더 많았으면 좋겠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러한 부분에서 정식으로 교육받은 적이 없어 아쉬운 마음이 있었는데 이 칼럼을 보니 문화예술 교육이 내가 단순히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더 중요하다는 것을 깨달았고 우리나라에서 훨씬 예전부터 이러한 교육을 중시했다는 것을 깨달아 정말 한편으로 놀라웠고 왜 사라지게 되었을까 하는 궁금증이 들어서 이에 대해 조사해 보아야겠다고 생각했습니다. 또한 비록 정식적인 교육을 받을 수는 없겠지만 혼자서도 이런 창작적인 문학, 창작적인 예술 교육들을 해봐야겠다고 생각했습니다.